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시는 것처럼 오랜만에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언박싱은 끝까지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아빠 채널 최초로 구독자 이벤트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의 시상이 무엇인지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언박싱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일드혼 브이투 스노클링 마스크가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마스크 본체가 있고요. 스노클, 액세서리, 고프로 같은 거 마운트할 수 있는 스노클링 마스크를 담을 수 있는 하드 케이스입니다. 액세서리 비치 타월이 있습니다. 어, 기존의 스노클링 마스크보다 좀 버전업, 네, 미국 크라우드 펀딩, 예, 킥스타터, 인디고고 등에서 대박을 친 제품이라고 합니다. 한번 스노클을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옆면에 이렇게 딸깍하고 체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떠세요? 기존에 있는 거하고 좀 다르죠? 기존 제품을 잠깐 볼까요? 스노클이 위에 있어요. 어떠신가요? 차세대 스노클이고요. 스노클이 상당히 큰 거를 넓은 시야각을 확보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이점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기존 제품은 이 스노클이 가운데 있어요. 그냥 쓰기에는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보통 우리가 스노클하고 수영, 잠영을 할 때는 몸을 수면에, 즉 얼굴을 이렇게 들고 하는 게 아니라 얼굴을 이렇게 숙이게 되죠. 이렇게. 그러면 얼굴을 이렇게 숙였을 때는 파도가 치거나 이럴 때는 아무래도 이 스노클의 호흡 확보가 좀 원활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이런 파도가 있는 곳에서는 고개를 숙이고 수영을 하기 때문에 전방으로 향해 있어서 이렇게 넘실넘실 파도가 칠 때 호흡 확보가 아무래도 수영하면서 조금만 숙이거나 파도가 치거나 이러면 호흡 확보가 좀 덜한 부분이 있고요. 차세대 제품은 옆으로 되어 있죠. 수영을 해도 호흡 확보가 좀 더 잘 될 수 있고요. 제가 한번 어, 워터파크나 수영할 수 있는 곳에서 예전처럼 한번 테스트를 해보긴 할 건데 그 전에 한번 실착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존 거 한번 써볼게요. 시야각은 확실히 기존 거보다 이 브이투 와일드 혼의 시야각이 좀 더 좋은 것 같고요. 착용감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제 얼굴 형태에는 기존 게 예, 이 착용감이 좀 더 더 맞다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아, 이건 아직은 제가 실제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사용감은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옆면에 고프로 마운트를 끼워주겠습니다. 탁탁하고 부착해 주시면 되고요. 이 위에 있으면 장시간 스노클 하는 게 아니잖아요. 고개를 들었다 넣었다 뺐다. 원활한 영상을 찍기가 어려워서 아마 유저들이 고프로를 안에다 좌측에다가 설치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고개를 숙이게 되면 계속 찍히고요. 고개를 들어도 이렇게 들고 있어도 수중에 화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영상이 원활하게 찍힌다. 이 수중 촬영에 약간 좀 단점이 있다는 부분을 개선을 해서 옆쪽에 마운트를 장착했다라고 하고요. 스노클이 엄청 크죠. 기존 거 대비를 했을 때 직경도 그렇고 상당히 큰데요.
아무래도 일 세대 스노클링을 하, 오랫동안 하게 되면 머리가 아프다, 두통이 있다 이런 말씀들 하세요. 근데 그게 스노클을 장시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수중에 있다 보니 호흡이 가빠지고 또 이제 원활한 호흡이 안 돼서 두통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좀 휴, 적당히 휴식을 취하셔야 되는데 브이투는 이렇게 호흡 같은 경우에도 스노클 용적이 크기 때문에 원활하게 들숨과 날숨을 쉴 수가 있고 이 챔버 기능도 훨씬 더 잘 돼 있어서 훨씬 더 피로도가 덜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스노클의 모양대로 홈이 펴져 있어서 스노클 넣어주시고 이렇게 담아서 좀 더 깔끔하고 심플한데요. 네, 기존의 파우치하고는 확연하게 차이가, 전반적인 총평을 해보면 디자인은 일 세대보다 이 세대가 확실하게 이뻐요. 그 실제 수중에서 테스트를 해보긴 할 건데 지금 보여지는 것만으로도 스노클의 용적이라든지 사이즈, 또한 착용했을 때 이 호흡감은 일 세대보다 훨씬 더 좋다. 스노클링을 할 때 피로도가 훨씬 더 덜하겠다. 마감과 빌드 퀄리티는 기존 대비 일 세대 대비 확실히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이런 실리콘 재질도 확실히 품질이 더 좋고요. 수중에 쓰는 제품들은 제품의 품질도 상당히 중요하다. 내구성도 중요하다. 고프로가 옆에 있기 때문에 수영하면서 네, 이렇게 보시면 화면을 찍으실 수가 있는 거죠. 전반적인 퀄리티는 확실히 브이투 차세대 제품이 훨씬 더 디자인이나 또 마감 품질은 더 좋고요. 현재 공식 페이지에서 행사를 하고 있어요. 제가 이 하단의 description 창에 행사 내용 사이트 링크를 좀 걸어, 걸어 놓을 거고요. 이번에 구매하시면 뭐 극세사 타올이라든지 오리발, 예, 핀 이런 것들을 좀 드린다고 하니까 행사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어떨까 싶고요. 아쿠말 비치 타올이에요. 예, 극세사 비치 타올이고 네, 일어나 볼게요. 네. 충분히 성인이 감싸고 남을 정도의 타올입니다. 극세사의 또 장점이죠. 이렇게 담을 수 있는 거니까. 이번 리뷰를 가름하면서 이벤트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리뷰를 끝까지 보신 분들 가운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해당 영상에도 네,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예, 댓글을 달아주세요. 뭐 리뷰의 평도 좋고요. 저희 채널에 뭐 이제 감상평도 좋고요. 뭐 댓글의 형식은 특별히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제가 그분들을 공평하게 랜덤으로 추첨을 하겠습니다. 어, 총 네 분한테 네, 시상을 하겠습니다. 좀 많은 분들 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함을 좀 양해. 어, 세 분한테는 아쿠말 비치 타올을 하나씩 보내드릴 거고요. 한 분께는 와일드혼의 브이투 차세대 스노클링 마스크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증정하는 건 아니고 명단을 제조사한테 보내드리면 아마 제조사에서 네, 우리 구독자분들, 네, 이 리뷰를 시청하신 분들한테 예, 보내드릴 겁니다. 사월 이십일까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일까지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추첨을 해서 총 네 분한테 시상을 드릴 거고요. 이렇게 차세대 스노클링 마스크 리뷰를 하면서 구독자 이벤트까지 같이 할 수 있어서 상당히 감사드리고요. 아무래도 제 채널이 아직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댓글 다시면 확률이 꽤 높을 것 같은데요. 댓글 다, 다셔서 사월 이십일 자정 전까지 올라온 댓글에 한해서 추첨을 해서 이벤트 결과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일드혼 차세대 스노클링 마스크 브이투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에 딱 끝내지 않았지? 시작!